요한복음 사 장 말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이십칠 절부터. 이때에 제자들이 도와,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시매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엊그제 월요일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엊그제 월요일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사마리아 여인이 그런 물을 저한테 주세요 그럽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과의 대화를 계속 이어갑니다. 이제 오늘 말씀에 와서 자기와 대화하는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자기 조상들이 기다려왔던 메시아임을 이 여인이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곧바로 동네로 나가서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를 만났다 소리칩니다. 그 소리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려고 동네 밖으로 나옵니다. 놀라운 사실이 사마리아 여인 때문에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소리쳐요. 그 사마리아 여인 때문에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여인 때문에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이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사십이 절에서요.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 소리를 듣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게 되었는데 이제는 누군가의 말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직접 예수님이 누구신지 경험했다는 겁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소리쳐요. 그래서 그 사마리아 여인 때문에 그 소리를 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데 그 여인 때문에 예수님을 믿게 된 이 사람들이 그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전해줬는데 그래서 그 사람 때문에, 그 여인 때문에 예수님을 믿은 거죠. 근데 이제는 누군가의 말 때문에 누가 나한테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줘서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경험했다는 겁니다. 누가 알려줘서 예수님을 믿은, 믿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제는 내가 직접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경험했다 하는 겁니다.
신앙의 단계가 있는데 네 가지 단계로 설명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단계는 누군가 나에게 복음을 전해주는 사람이 있죠. 부모님 아니면 친구. 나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몰랐는데 예수님을 알게 된 그 누군가가 나한테 예수님을 소개하게 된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을 만난 여인이 동네 사람들에게 자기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복음을 전한 거죠. 이십구 절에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 이분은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다. 이렇게 복음을 선포한 것이죠. 첫 번째 단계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을 초청해서 이틀 동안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누구한테 간접적으로 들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서 직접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거죠. 오늘 말씀에 의하면 사십 절과 사십일 절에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기를 청하니, 사마리아 여인 때문에 예수님을 믿게 돼요, 이 사람들이. 그런데 그 여인의 말을 듣는 것도 있지만 이제는 직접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이제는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말씀을 듣게 된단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누군가가 복음을 전해줘서 아 그래? 교회 한번 가봐야 되겠지. 그래서 교회를 온 것이죠. 누군가가 알려주죠. 그러나 이제는 내가 직접 성경 말씀을 읽고 내가 직접 예배에 참석하는 겁니다. 사마리아인들이, 사마리아인들이 직접 예수님의 말씀을 듣잖아요. 두 번째 단계에서. 우리도 직접, 내가 직접 성경 말씀을 읽고 또 예배에 참석해요. 세 번째 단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단계죠. 사십이 절 말씀을 읽었죠. 그 여자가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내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압니다. 여인이 복음을 전해줘서 내가 믿게 됐는데 이제는 아니에요. 내가 직접 경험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걸 내가 직접 경험한 거예요.
성경 말씀에 의하면 이런 말씀 들어보십시오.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게 되고 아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런 경험이 생깁니다. 무슨 말씀이냐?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이 이런 말씀이에요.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누군가가 나한테 복음을 전해줬는데 복음은 들었어요. 그런데 그 복음이 무엇인지를 몰라요. 그 복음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기가 막힌 역사를 만들어내는지 그것은 잘 몰랐거든요. 그런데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내가 이제는 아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 맛이, 기도의 맛이, 말씀의 맛이 어떤 것인지, 기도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고, 예배에 참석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면 하나님이 내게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그것을 경험한 거죠. 경험. 그게 세 번째 단계입니다. 마지막 단계는 뭘까요? 네 번째 마지막 단계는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을 감당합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내 증인이 되리라. 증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믿을 수 있는 사람. 증인은 믿을 수 있는 사람이에요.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없는 사람은 증인이 될 수 없어요. 그 사람의 말을 어떻게 믿어요? 믿을 수 없는 사람인데, 믿을 수 없는 사람인데 그 사람의 말하는 얘기를 내가 어떻게 믿어요? 마지막 단계는 증인이거든요. 저 사람이 하는 말이라면, 저 사람이 하는 말이라면 믿을 수 있어. 그래, 내가 저 사람을 따라가야지. 이게 마지막 단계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제가 지금 네 가지 단계를 말씀드렸잖아요. 첫째 단계를 통해서, 두 번째 단계를 통해서, 그리고 세 번째 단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 세 번째 단계를 통해서 천국 백성이 된 거예요. 마지막 단계가 너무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마지막 단계는 내가 증인이에요. 내가 증인이에요. 나를 보면, 나를 보면 예수님이 누구신지 사람.
저와 여러분이 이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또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한복음 사 장의 말씀을 통해서, 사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예수님을 믿게 되는지, 첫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 세 번째 단계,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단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서 누군가가 나에게 복음을 전해줬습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예수님을, 누군가가 예수님을 그리고 내가 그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아, 나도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내가 신앙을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경험하는 기도를 하나님.